실제 부모님들의 삶에서 영감을 받은 이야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오순애 할머니의 하루는 새벽 5시 반에 시작된다. 관절염으로 뻣뻣해진 몸을 일으켜 세우며 부엌으로 향하는 것이 일상이었다. 하지만 오늘은 추석이었다. 평소보다 1시간 더 일찍 일어나야 했다. 이런 늙은 몸이 뭐하러 이렇게 부지런을 떨까? 혼잣말을 중얼거리며 쌀을 씻었다. 찹쌀, 맵쌀, 콩까지. 손주들이 좋아한다고 했던 송편을 빚기 위해서였다. 예전에 며느리 미정이가 아이들이 할머니 송편을 너무 좋아해요 라고 말했던 게 떠올랐다. 그때는 정말 기뻤었다. 부엌에서 나오는 기임 때문에 창문을 열었다. 마당 너머로 보이는 담양의 가을 풍경이 한눈에 들어왔다. 대나무 숲이 바람에 살랑거리고 코스모스가 담장 아래 수줍게 고개를 내밀고 있었다. 아름다운 풍경이었지만 순애의 마음은 쓸쓸했다. 도연이가 올까? 손자 세진이와 손녀 세아가 뛰어노는 모습을 상상하며 송편을 빚었다. 팥소, 깨소, 콩소까지 정성스럽게 준비했다. 하나하나 빚을 때마다 가족들의 얼굴이 떠올랐다. 오전 10시. 첫 번째 전화가 왔다. 어머니, 죄송해요. 차가 갑자기 시동이 안 걸려서요. 정비소에 맡겨놓고 기다리고 있는데 오후에나 고쳐질 것 같아요. 아들 도연의 목소리였다. 미안하다는 말은 했지만 어딘가 어색했다. 그래, 괜찮다. 차 고치는 게 먼저지. 순애는 차분하게 대답했다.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었으니까. 작년 설에는 세진이가 감기 걸려서, 그 전 추석에는 회사 당직이 갑자기 생겨서였다. 매번 핑계는 달랐지만 결과는 같았다. 혼자 남은 차례상을 바라보았다. 송편, 나물, 전, 과일까지 정성껏 준비한 음식들이 쓸쓸하게 놓여 있었다. 예전에는 이 상 앞에 온 가족이 모여 앉아 조상님께 절을 올렸었다. 남편이 살아있을 때, 도연이가 어렸을 때는 말이다. 아버님, 제가 또 혼자네요. 돌아가신 남편의 영정 앞에서 절을 올렸다. 무릎이 아팠지만 정성껏 4번 절했다. 조상님들께도 남편에게도 절했다. 혼자서. 오후 2시.
텔레비전을 켰다. 명절 특집 프로그램이 나오고 있었다. 온 가족이 둘러앉아 송편과 명절 음식을 먹으며 웃고 있는 모습이 화면 가득 채웠다. 할머니, 할아버지, 부모, 아이들까지 3대가 함께하는 화목한 풍경이었다. 저 사람들은 참 좋겠다. 리모컨을 들어 채널을 돌렸다. 어느 채널을 틀어도 비슷한 장면들이었다. 가족, 단란한 명절 풍경, 웃음소리, 정겨운 대화들. 순애는 텔레비전을 끄고 마당으로 나왔다. 준비해둔 송편 몇 개를 접시에 담아 혼자 먹었다. 달콤한 팥소가 입안에 퍼졌지만 마음은 씁쓸했다. 내가 뭘 잘못했을까? 하늘을 바라보며 생각했다. 외동아들 도연이를 키우느라 평생을 바쳤다. 남편이 일찍 죽은 후 혼자서 농사지으며 아들을 대학까지 보냈다. 결혼할 때도 집 한 채 사주고 사업자금도 보태줬다. 그런데 왜 이렇게 된 걸까? 오후 4시. 두 번째 전화가 왔다. 어머니, 정말 죄송해요. 차는 고쳤는데 세진이가 갑자기 열이 나서 병원에 가야 할 것 같아요. 내일 꼭 내려갈게요. 또다시 도연의 목소리였다. 이번엔 손자 핑계였다. 그래, 애가 아프면 어쩔 수 없지. 순애는 또 담담하게 대답했다. 하지만 마음속 어딘가에서는 의심이 스멀스멀 피어오르고 있었다. 저녁이 되었다. 차례상의 음식들은 그대로 식어가고 있었다. 순애는 혼자 저녁을 먹으며 창밖을 바라봤다. 이웃집에서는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들려왔다. 명절이니까 친척들이 모인 모양이었다. 나는 언제쯤 저런 웃음을 볼 수 있으려나 중얼거리며 설거지를 했다. 많이 준비한 음식들을 냉장고에 넣으며 한숨을 쉬었다. 내일부터는 또 혼자 이 음식들을 나누어서 한참 동안을 먹게 될 것이다. 밤이 깊어갔다. 순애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았다. 명절 때만 되면 늘 이런 기분이었다. 외로움이 뼛속까지 스며드는 느낌. 그렇게 또 하나의 명절이 지나갔다. 추석이 지나고 일주일 후 순애는 평소처럼 담양 읍내 장터로 향했다. 장터 입구에서 마주친 사람은 같은 마을에 사는 김정자였다. 순애야, 추석에 도연이네 못 봤더니? 응. 차가 고장나서 못 왔다고 하더라고. 차가 고장났다고?
이상하네. 내가 추석 당일에 광주 호텔 로비에서 분명히 도연이네 가족을 봤는데. 순애의 심장이 쿵 떨어지는 느낌이었다. 광주 신세계 호텔 말이야. 내가 딸네 집 갔다가 호텔 뷔페에서 밥 먹는데 도연이네가 아이들이랑 웃으며 걸어가는 걸 봤어. 미정이가 예쁜 한복 입고 있더라고. 정자와 헤어진 후 순애의 마음은 온통 뒤죽박죽이었다. 차가 고장났다면서 어떻게 광주까지 갔단 말인가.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하던 순애는 거실로 나왔다. 소파에 놓인 태블릿이 눈에 들어왔다. 손자 세진이가 두고 간 것이었다. 이걸 어떻게 켜지? 이런저런 버튼을 눌러보다가 화면이 켜졌다. 사진들을 하나씩 넘겨보던 중 갑자기 눈이 번쩍 뜨이는 사진이 나왔다. 추석 가족여행이라고 제목이 적혀 있는 사진이었다. 도연, 미정, 세진, 세아가 호텔 로비에서 환하게 웃고 있었다. 날짜는 바로 지난 추석 당일이었다. 이게 뭐야? 손이 떨렸다. 호텔 뷔페에서 식사하는 모습, 수영장에서 노는 아이들, 온천까지 다녀온 사진들이 줄줄이 나왔다. 다음 날 순애는 마을 청년회장의 도움을 받아 며느리 미정이의 학원 블로그를 찾아봤다. 여기 보세요, 할머니. 화면에는 추석 특별휴가 여행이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와 있었다. 아이들과 함께하는 소중한 시간을 위해 광주 호텔에서 특별한 추석을 보냅니다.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느끼는 시간이에요. 순애가 집에서 혼자 차례를 지내고 있을 때 이들은 호텔에서 호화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던 것이다. 집으로 돌아온 순애는 서랍에서 낡은 수첩을 꺼냈다. 2024년 추석, 차가 고장났다고 함. 실제로는 광주 호텔 여행 첫 번째 줄을 적었다. 그러고는 기억을 더듬어 보기 시작했다. 며칠 후 작년과 그 전해의 블로그 글들도 찾아봤다. 작년 설날은 부산 여행, 그 전에 추석은 제주도 여행이었다. 2024년 설날 세진이가 감기 걸렸다고 함. 실제로는 부산 여행. 2023년 추석 회사 당직이라고 함. 실제로는 제주도 여행. 수첩이 하나씩 채워질 때마다 순애의 마음은 차가워졌다. 지난 몇 년간 명절마다 속아왔던 것이다. 그날 저녁 순애는 수첩을 들여다보며 중얼거렸다. 이 애들이 나를 바보로 아는구나. 수첩 마지막 장에 순애는 이렇게 적었다. 명절마다 거짓말로 할머니 혼자 두고 가족끼리만 여행 다니는 애들.
이제 다 알겠다. 펜을 놓으며 순애는 결심했다. 이대로 당하고만 있지는 않겠다고. 11월 초순 담양군청에서 공문 한 통이 배달되었다. 순애는 돋보기를 쓰고 차근차근 읽어봤다. 내용은 간단했다. 순애가 소유한 뒷산밭 일부가 태양광 발전소 부지로 선정되었고 토지 보상금으로 2억 3천만 원을 받게 된다는 것이었다. 이런, 이게 뭔 돈이래. 순애는 공문을 몇 번이고 다시 읽었다. 30년 전 남편과 함께 샀던 그 밭이 이렇게 큰 돈이 될 줄은 꿈에도 몰랐다. 그때는 고작 200만 원에 샀던 야산이었는데 소식은 빠르게 마을에 퍼졌다. 순애네가 억대 보상금을 받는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다. 평소 조용했던 마을이 갑자기 웅성거렸다. 순애 씨 정말 복 받았네. 아들이 효자라서 하늘이 도와주는 거 아닐까? 이웃들의 말을 들으며 순애는 씁쓸하게 웃었다. 효자라니, 그들이 알기나 할까? 그날 오후 변화가 시작되었다. 평소 한 달에 한 번도 안 걸려오던 아들의 전화가 왔다. 어머니, 어떻게 지내세요? 요즘 날씨가 쌀쌀해졌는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도연의 목소리는 평소보다 한결 다정했다. 뭔 일이냐? 아, 특별한 일은 없고요. 그냥 어머니 목소리가 듣고 싶어서요. 아, 그런데 어머니, 요즘 몸은 괜찮으시죠? 혈압약은 잘 드시고 계시고? 순애는 코웃음을 쳤다. 언제부터 자기 건강을 이렇게 걱정했다고. 나야 늘 그렇지. 근데 너 요즘 무슨 일 있냐? 갑자기 웬 안부 전화? 아니에요, 어머니. 그냥 좀 더 자주 연락드려야겠다 싶어서요. 전화를 끊고 나서 순애는 달력을 보았다. 보상금 소식이 퍼진 지 정확히 3일 만의 일이었다. 이틀 후 또 전화가 왔다. 이번에는 며느리 미정이었다. 어머니, 안녕하세요. 미정이에요. 어머니 목소리 너무 오랜만에 들어요. 응, 그래. 어머니, 저희가 그동안 너무 소홀했던 것 같아서요. 앞으로는 더 자주 뵙고 싶어요. 아이들도 할머니가 너무 보고 싶다고 하고요. 순애는 참을 수 없어서 물었다. 세진이가 언제 그런 말 했더냐? 아, 그게 요즘 자주 하거든요.
할머니 보고 싶다. 할머니한테 가고 싶다. 그런 말을요. 거짓말이었다. 순애는 확신했다. 그동안 명절에도 오기 싫어했던 아이들이 갑자기 할머니가 보고 싶다고? 며칠 후에는 더욱 노골적인 변화가 나타났다. 도연이 직접 차를 몰고 내려왔다. 평소에는 바빠서 못 간다던 사람이 갑자기 나타난 것이다. 어머니, 깜짝 선물이에요. 도연은 큰 쇼핑백을 들고 들어왔다. 비싼 한우, 과일, 건강식품까지 가득 들어있었다. 이게 다 뭐냐? 어머니한테 좋은 거 사드리고 싶어서요. 그동안 너무 소홀했죠. 앞으로는 자주 내려올게요. 순애는 냉정하게 바라보았다. 도연의 얼굴에는 어색한 미소가 떠 있었다. 진심이 아닌 것이 너무나 뻔했다. 요즘 사업은 어떠냐? 아, 그게 사실 조금 어려워요. 코로나 이후로 매출이 많이 떨어져서요. 자금 사정이 좀 빠듯하긴 해요. 결국 본색이 드러났다. 순애는 속으로 냉소했다. 그 후 일주일 동안 전화가 매일 걸려왔다. 도연, 미정, 심지어 손자 세진이까지. 할머니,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저 세진이에요. 응, 잘 지낸다. 너는? 저도 잘 지내요. 할머니, 저희 이번 주말에 내려가도 될까요? 할머니 보고 싶어요. 순애는 웃음이 나왔다. 지금까지 할머니 집에 오기 싫어서 갖은 핑계를 다 댔던 아이가 갑자기 보고 싶다고? 갑자기 왜? 그냥요. 할머니랑 같이 있으면 좋거든요. 아이까지 거짓말을 시키고 있었다. 순애의 마음은 더욱 차가워졌다. 그 다음 주에는 미정이 먼저 내려왔다. 평소에는 학원 일이 바빠서 오지 않던 사람이 갑자기 나타났다. 어머니, 제가 어머니를 위해 반찬을 좀 만들어 드릴게요. 괜찮다. 내가 해 먹을 수 있어. 아니에요. 어머니는 쉬세요. 제가 다 할게요. 미정은 부엌에서 정신없이 요리를 했다. 하지만 순애가 보기에는 모든 것이 어색했다. 진심이 아닌 연기였다. 저녁을 먹으며 미정이 말했다. 어머니, 그런데 요즘 몸은 괜찮으세요? 혹시 필요한 거 있으면 언제든 말씀하세요. 뭐가 필요하겠냐? 그래도 혹시나 해서요. 어머니가 편하게 지내셨으면 하거든요. 순애는 젓가락을 내려놓고 미정이를 똑바로 바라봤다. 미정아, 너 나한테 하고 싶은 말이 따로 있지? 미정이의 얼굴이 굳었다.
아, 아니에요, 어머니. 그냥 어머니가 걱정되어서요. 언제부터 나를 걱정했냐? 날카로운 질문에 미정은 대답하지 못했다. 그날 밤 혼자 남은 순애는 수첩을 펼쳤다. 새로운 페이지에 적기 시작했다. 보상금 소식 이후 변화들. 도연, 한 달 만에 안부 전화. 3일 후 또 전화. 미정, 갑자기 자주 만나자고 함. 도연, 비싼 선물 들고 직접 방문. 전 가족 매일 안부 전화. 미정, 반찬 해주러 왔음. 평소엔 학원 때문에 바쁘다던 사람이 펜을 들고 마지막 줄에 적었다. 돈 냄새에는 이렇게 빨리 달려오는구나. 이제 진짜 모습을 다 봤다. 순애는 수첩을 덮으며 결심했다. 이번 추석만큼은 가만히 있지 않겠다고. 그들의 위선을 똑똑히 보여주겠다고. 추석 당일 오전 9시. 순애는 평소와 다름없이 차례상을 준비했다. 하지만 이번에는 특별한 준비물이 더 있었다. 지난 두 달간 모아온 자료들을 차례상 한편에 정성스럽게 놓았다. 오전 11시. 예상대로 전화가 걸려왔다. 어머니, 저희 지금 출발해요. 오늘은 정말 일찍 갈게요. 도연의 목소리는 그 어느 때보다 밝았다. 오후 1시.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다. 도연, 미정, 아이들이 새 한복을 입고 들어왔다. 평소보다 훨씬 화려하고 비싸 보이는 옷들이었다. 어머니, 올해는 정말 일찍 왔죠? 미정이 과장되게 밝은 목소리로 말했다. 가족들이 거실에 둘러앉았다. 그때 도연의 시선이 차례상 옆에 놓인 사진들과 수첩을 발견했다. 어머니, 저건 뭐예요? 너희한테 보여주려고 준비한 거다. 순애는 첫 번째 사진을 들어 보였다. 지난 추석에 광주 호텔에서 찍은 가족 사진이었다. 이 사진 기억나냐? 작년 추석이지? 너희가 차가 고장났다고 하면서 못 온다고 했던 그날 말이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같은 날 광주 호텔에서 이렇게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더구나. 도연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순애는 차례로 사진들을 보여줬다. 호텔 뷔페에서 웃으며 식사하는 모습, 수영장에서 노는 아이들. 이 사진들은 세진이 태블릿에서 찾은 거다. 이번에는 블로그 캡처 화면들을 꺼냈다. 그리고 이건 미정이 네가 직접 올린 글들이다. 가족의 소중함을 느끼는 특별한 추석이라고 썼더구나. 맞다. 정말 특별했겠다. 할머니 혼자 집에 두고 호텔에서 보내는 추석이니까. 순애는 수첩을 펼쳤다.
여기에 내가 지난 몇 년간 기록한 걸 다 적어놨다. 2024년 추석, 자동차 고장. 실제로는 광주 호텔. 2024년 설날, 세진이 감기. 실제로는 부산 여행. 2023년 추석, 회사 당직. 실제로는 제주도. 도연이 무릎을 꿇었다. 어머니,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해요. 미정도 따라서 무릎을 꿇었다. 하지만 순애는 차갑게 바라볼 뿐이었다. 지금 와서 미안하다고? 그럼 태양광 보상금 소식 없었어도 미안했을까? 보상금 소식 나오자마자 갑자기 효자 노릇하기 시작했잖아. 매일 전화하고 비싼 선물 사오고 반찬까지 해주러 오고. 순애는 마지막 카드를 꺼냈다. 그래서 결정했다. 앞으로 1년 동안 진짜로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지 않으면 그 보상금은 마을 장학금으로 기부할 거다. 어머니, 도연이 놀라서 외쳤다. 나를 3년 동안 속인 사람들이 갑자기 돈 때문에 착한 척하는 거 더는 못 보겠다. 진짜 뉘우치고 진짜 효도하고 싶으면 1년 동안 증명해봐라. 순애는 수첩 마지막 페이지를 보여줬다. 여기에 앞으로 1년간 너희가 하는 모든 행동을 기록할 거다. 돈 때문이 아니라 진짜 마음으로 하는 건지. 내 눈에도 이제 다 보인다. 미정이 울먹이며 말했다. 어머니, 저희 정말 반성하고 있어요. 기회를 주세요. 기회? 이미 주고 있잖아. 1년이라는 기간을 말이다. 순애는 자리에서 일어났다. 오늘은 그냥 조용히 차례나 지내고 가거라. 그리고 다음부터는 거짓말 말고 진심으로 와라. 방으로 들어가면서 마지막으로 한마디 더 했다. 앞으로 보상금 이야기는 꺼내지도 마라. 그 돈이 너희 돈인 줄 착각하지 말고. 문이 닫히고 거실은 침묵에 잠겼다. 세진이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아빠, 우리가 정말 잘못한 것 같아. 그제야 도연은 자신들이 얼마나 큰 실수를 했는지 깨달았다. 추석이 지나고 한 달 후 변화가 시작되었다. 하지만 순애가 예상했던 것과는 조금 달랐다. 첫 번째 방문은 손자 세진이었다. 혼자서 버스를 타고 내려온 것이다. 할머니, 저 왔어요. 어, 세진이? 너 혼자 어떻게 왔어? 버스 타고 왔어요. 할머니, 저 정말 할머니한테 미안해요. 15살 소년의 눈에는 진짜 눈물이 맺혀 있었다. 순애는 처음으로 마음이 흔들렸다. 할머니, 저희가 정말 나쁜 짓 했죠?
저도 그때는 몰랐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할머니가 얼마나 외로우셨을지. 세진은 가방에서 편지를 꺼냈다. 이거 할머니한테 드리려고 썼어요. 제가 직접 쓴 거예요. 편지에는 서툰 글씨로 진심 어린 사과의 말들이 적혀 있었다. 순애는 편지를 읽으며 눈시울이 붉어졌다. 할머니, 앞으로는 정말 자주 올게요. 엄마 아빠가 뭐라고 해도 저 혼자라도 올게요. 그날부터 세진이는 매주 토요일마다 혼자 버스를 타고 내려왔다. 할머니와 함께 밭에서 일하고 마을 어르신들께 인사도 드렸다. 순애는 이런 변화를 수첩에 기록했다. 세진이 진심으로 사과함. 매주 혼자 방문. 진짜 변화 보임. 두 달째, 이번에는 손녀 세아도 함께 오기 시작했다. 할머니, 저도 오빠처럼 할머니한테 잘하고 싶어요. 12살 세아는 할머니 손을 잡고 걷기를 좋아했다. 그리고 할머니가 만들어주는 음식을 정말로 맛있어했다. 할머니 손이 왜 이렇게 거칠어요? 할머니가 평생 일만 해서 그래. 그럼 제가 핸드크림 발라드릴게요. 세아는 자신의 용돈으로 샀던 핸드크림을 할머니 손에 정성스럽게 발랐다. 순애는 또다시 눈물이 났다. 하지만 아들 부부는 달랐다. 석 달째, 도연과 미정도 따라오기 시작했다. 하지만 순애의 눈에는 여전히 진심이 보이지 않았다. 어머니, 저희가 마을 청소 봉사도 하고 있어요. 보세요, 이거. 미정이 봉사활동 확인서를 보여줬다. 하지만 순애는 차갑게 반응했다. 누가 보라고 했냐? 봉사는 남한테 보여주려고 하는 거냐? 아, 아니에요, 어머니. 그냥 하려면 조용히 해라. 확인서까지 들고 와서 자랑하지 말고. 도연도 마찬가지였다. 매번 올 때마다 비싼 선물을 들고 왔다. 어머니, 이거 몸에 좋다고 해서 샀어요. 홍삼이랑 영지버섯 들어간 거예요. 돈 아까우니까 가져가라. 나는 그런 거 안 먹어도 잘 산다. 그래도 어머니, 돈으로 효도하려고 하지 마라. 진짜 마음이면 그냥 와서 이야기나 하고 가면 되는 거 아니냐? 6달이 지났다. 순애는 수첩에 기록된 내용들을 정리해봤다. 아이들, 진짜 변화, 매주 방문, 진심 어린 관심, 도연, 여전히 돈으로 해결하려 함, 진심 의심됨, 미정, 봉사활동을 자랑거리로 생각, 진심 의심됨. 어느 토요일 오후, 세진이가 할머니에게 물었다. 할머니, 엄마 아빠가 맨날 보상금 얘기만 해요.
할머니, 정말 그 돈을 마을 장학금으로 기부하실 거예요? 그래, 1년 후에 진짜 변했는지 봐서 결정할 거다. 할머니, 솔직히 말씀드려도 될까요? 그래, 해봐라. 엄마 아빠는 아직도 그 돈 생각을 못 버린 것 같아요. 저랑 세아만 정말 할머니가 좋아서 오는 것 같고요. 순애는 세진의 말에 고개를 끄덕였다. 역시 아이들의 눈은 정확했다. 9달째 결정적인 사건이 일어났다. 마을에 화재가 났는데 도연 부부가 의무적으로 참여한 봉사활동 도중 미정이 마을 사람들 앞에서 이런 말을 했다. 아휴, 이런 일까지 해야 하나. 시어머니가 워낙 까다로워서 어쩔 수 없이 하는 거예요. 이 말이 순애의 귀에 들어갔다. 마을 사람들이 순애에게 전해준 것이다. 그날 저녁 도연 부부가 집에 왔을 때 순애가 말했다. 미정아, 너 오늘 화재 현장에서 뭐라고 했더냐? 미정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어머니, 그게 시어머니가 까다로워서 어쩔 수 없이 한다고 했지. 저는 그런 뜻이 아니었어요. 됐다. 이제 정말로 알겠다. 순애는 수첩 마지막 페이지를 폈다. 1년이 안 됐지만 이미 결론이 났다. 세진이와 세아는 정말로 변했다. 하지만 너희 부부는 여전히 그 모양이구나. 도연이 무릎을 꿇었다. 어머니, 한 번만 더 기회를. 기회는 충분히 줬다. 이제 결정했어. 순애는 펜을 들어 마지막 문장을 썼다. 가족이란 거짓말이 아니라 진심으로 지켜야 하는 것. 용서는 말로 하는 게 아니라 시간으로 증명하는 것이다. 그리고 아이들을 바라보며 말했다. 세진아, 세아야. 너희들은 정말 할머니의 자랑이다. 앞으로도 이 마음 그대로만 지내다오. 아이들은 할머니를 꼭 안았다. 하지만 너희 부모는 아직 더 시간이 필요한 것 같다. 보상금은 너희들 학자금으로 일부 남겨두고 나머지는 마을을 위해 쓸 거다. 도연과 미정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진짜 가족이 되고 싶으면 돈이 아니라 마음으로 와라. 그때까지 나는 기다리고 있을 거다. 그렇게 순애의 1년 실험은 끝이 났다. 완전한 해피엔딩은 아니었지만 적어도 진짜와 가짜를 구별할 수 있게 되었다. 그리고 무엇보다 손자, 손녀와는 진짜 가족의 정을 되찾았다. 이제는 나를 위한 시간이다. 자식 걱정하며 보낸 세월, 이제 내가 좋아하는 일을 찾아보자. 마을 모임도 나가고, 오랫동안 미뤄뒀던 여행도 가고, 맛집을 찾아 맛있는 음식도 내 스스로에게 대접하자. 자식이 안 와도 괜찮다. 나도 충분히 소중하고 가치 있는 사람이니까. 이제야 진짜 내 인생을 살 차례다.